탈북 방송인으로 활약하다가 재입북한 임지현 씨, 본명은 전혜성 씨입니다. 진짜 자진 입북이냐 아니면 납북이냐, 이를 놓고 논란이 난무했는데요. 그녀의 마지막 행적이 발견됐다라는 내용의 보도가 오늘 한 매체에서 있었습니다. 자, 그 내용 오늘 인터넷에서 상당히 뜨거웠는데요. 저희 뉴스탑텐 팀이 그 내용과는 판이하게 다른 내용으로 단독 취재를 했습니다. 자, 그녀와 만났던 한국인 남자친구의 목소리, 오늘 한 매체가 보도한 내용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남한을 떠나겠다고 그런 식으로 한 것 같아요. 외로움이 엄청 컸어요. 혼자 사는 것도 싫어했고 어머니 보러 갈 거다. 너랑 헤어지면.
자, 임지현 씨의 이 자진 입북에 힘이 실리고 있는 가운데 저희가 확인한 내용 가운데는 좀 판이하게 다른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면으로 반박하는 내용인데요. 자, 여기를 주목해 주십시오. 탈북 브로커였던 임지현 씨의 옛 애인이 중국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국에 있던 그 옛 애인, 탈북 브로커로 활동하던 그 옛 애인이 보위부에 체포당한 뒤에 보위부 첩자 활동을 하고 있었던 것으로 취재가 됐습니다. 그래서 임지현 씨는요, 중국에 넘어간 후에 보위부 첩자였던 옛 애인에게 유인이 당해 강제 납북을 당했다라는 진술입니다. 물론 형식은 자진 입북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분명히 탈북 브로커에서 보위부의 첩자로 변신한 옛 애인의 꾀임에 넘어서 북한으로 가게 됐다라는 내용이 추가로 탑텐 팀이 취재한 내용이었습니다. 안창일 소장님, 자, 이 가능성 충분히 있는 내용입니까?
네. 네, 이것이 현지의 소식통을 통해서 거듭 확인했고, 이자 말씀하신 그 말하자면 그 탈북 브로커, 그러니까 그 친구가 원래 이제 임지현 씨가 중국에 가서 처음 만난 사람입니다.
네. 네. 네.
처음 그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과 애인 관계에 있다가 이제 그 호적 관계가 거기 정리 안 되면 언제든 잡혀갈 수 있으니까 탈북 여성들이 이제 결혼을 하는데, 그때 결혼할 때 이제 중국 현지인과 결혼을 했고, 바로 그 첩자가 이제, 아, 그 사람은 처음엔 첩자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몰랐군요. 그러니까 첩자로 하는지.
몰랐죠. 모르는 상태에서 사귀었는데 그 사람도 이제 북한에서 탈북한 탈북자였습니다.
네.
물론 대한민국에 입국한 적이 없고, 근데 그 사람이 이제 그 후에 임지현 씨가 아마 한국에 온 다음에 북한 보위원에게 체포가 되면서 거기서 이제 전향해서 첩자가 된 겁니다.
네. 자, 그러면은 탈북 브로커가 지금 첩자로 변신했지만 그 사실을 모르는 탈북자들이라면 저 브로커에게 접근을 할 테고, 그렇게 되면 보위부 첩자로 활동하는 그 브로커에 의해서 자진 입북의 형식을 빌어서 끌려가는 탈북자들이 꽤 있을 수 있겠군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 브로커를 그래서 상당히 그 조심해야 되는데, 보위원들이라는 게 중국에 나와 있지만 그 숫자가 그렇게 많을 수가 없고, 이 사람들은 바로 저런 위장된 브로커들을 가지고 첩자로 활용하면서 탈북민을 체포하거나 납치를 하고 있단 말이죠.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보위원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것은 북한 국내에서든 국외에서든 국가 보위성의 보위원들은 이 살인 면허를 다 받은 사람들입니다.
네.
언제든 누구를 죽여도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 현지에서 보위원에게 체포됐다면 보위 지도원이 시키는 대로 해야지 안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네. 네. 그렇군요. 자, 이천십일 년에 열아홉 살의 나이로 탈북해서 이천십칠 년 올해 다시 북한으로 재입북하게 될 때까지 임지현 씨의 주변에는 모두 네 명의 남자가 있었, 아, 죄송합니다. 세 명의, 세 명의 남자가 있었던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저희가 관계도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전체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중국인 남편, 중국에서 이 결혼해서 같이 동거를 했던 남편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저희가 언급했던 보위부 첩자로 변신을 했던 그 탈북인 브로커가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요, 이천십삼 년도에서 이천십사 년도 한국 남한으로 올 때까지 일 년 동안 중국에서 인터넷 방송을 해서 돈을 벌 수 있도록 도와줬던 두 사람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중국인 남편과 임지현 씨는 동거를 했었고요. 동거를 하다가 동거 관계가 깨졌습니다. 그 이후에 이천십사 년 임지현 씨는 남한행을 택해서 남한으로 입국하게 됩니다. 그리고 탈북 브로커는 보위부에 체포가 돼서 첩자 활동을 하는 브로커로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그 사실을 임지현 씨는 전혀 알고 있지 못했죠. 그리고 남한으로 왔던 임지현 씨는 오늘 오전 모 매체에서 보도했던 그 카톡을 공개했던 그 한국인 남자친구와 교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올해 초 결별을 하고 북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남긴 채 사라진 것이죠. 그리고 오늘 아침에 보도됐던 그 내용은 이 한국인 남자친구가 임지현 씨에게 받았던 그 문자 메시지를 공개하면서 자진 입북한 것이다 라고 보도를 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임지현 씨는 탈북 브로커에 의해서 납북 유인을 받았고 중국에서 인터넷 방송으로 더 돈을 벌어볼 생각이 없냐라는 꾀임에 꼬여서 중국으로 올라가게 되고 중국에서 다시 이 탈북 브로커, 즉 보위부 첩자의 꾀임에 꼬여서 북한으로 되돌아가게 됐다. 이게 저희 뉴스탑텐 팀이 취재한 모든 내용입니다. 안창일 소장님, 사실 이 한국인 남자친구가 받았다는 메시지를 저희가 화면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부분이 좀 궁금한 점이 많은데요.
네. 네, 네.
자, 단돈 팔천 원 가지고 내 인생을 바꿨다라고 하면서 짧게 자른 머리 사진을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나는 다시 북한으로 갈 거다. 마지막 이 문장 때문에 스스로 북한에 간 것이다라고 지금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만, 글쎄요, 이 메시지를 저희가 취재한 내용을 바탕으로 한다면 과연 임지현 씨가 아닌 보위부 첩자로 활동하던 그 사람들이 대신 보냈을 가능성도 있을 수 있습니까?
예. 저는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그 사람들은 납치를 하든 뭔가 체포하는 즉시 가장 먼저 빼앗는 것이 핸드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핸드폰에다가 뭔가 임지현 씨가 마치 북한이 좋아서 소위가 기자회견 하듯이 조국을 찾아온 것처럼 만들기 위해서는 저런 문자를 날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것이 임지현 씨가 날린 거다 이렇게 단정해서는 절대로 안 되고 누구의 손에 의해서 저 문자가 날아올 수도 있었다.
네.
이런 걸 우리가 예상을 해야 되고 또 임지현 씨가 뭐 외로웠다 뭐였다 이런 말을 자꾸 이제 흘리는 것 역시 자진월북한 것처럼 하기 위한 하나의 연막 전술일 수 있고 아니 중국에도 남자친구가 둘이 있고 서울에도 하나 있고 남자가 그렇게 많은데 뭐 외로울 새가 어디 있었겠냐 말이에요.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진 입북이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한국인 남자친구, 오늘 오전 한 매체에서 이런 음성 메시지를, 이거 인터뷰를 했죠. 이, 그 내용 들어보시겠습니다.
저랑 헤어지고 나서 이틀 뒤에 사진이랑 카톡이 오더라고요. 머리를 남자처럼 짧게 자른 모습으로 단돈 팔천 원 가지고 내 인생을 바꿨다. 나는 다시 북한으로 갈 거다. 제가 좀 말렸거든요. 그랬더니 잘 지내라고 하고 카톡을 탈퇴해버리더라고요.
자, 조금 전에 안찬일 소장님께서는 이 메시지는 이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임지현 씨가 보낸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이 저간의 사정 스토리를 들어본, 알고 있는 취재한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보위부 직원이 대신 보냈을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추측이 하나 가능하고요. 또 한 가지, 오늘 언론에서 이 내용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단돈 팔천 원 가지고 내 인생을 바꿨다. 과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저희는 그래서 이 팔천 원에 좀 관심을 가지고 해석을 달리해봤습니다. 우리나라 돈 팔천 원으로 해석해서는 도저히 해석이 안 됐습니다. 안찬일 소장님, 이 팔천 원 어느 나라 돈인가요?
글쎄 그 유인을 할 때 그 남자 그 탈북 위장된 그 첩자 브로커가 어 저 임지현 씨를 유인할 때 당신이 이제 거기서 사진이 공개됐고 그 나체 사진 공개됐고 텔레비도 못 나가고 그러니까 이제 다시 와서 우리가 옛날에 하던 일을 하면 아마 돈을 벌 수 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저게 중국 돈 팔천 원 정도가 아닌가.
네.
그래서
중국 돈 팔천 원 정도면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은 어느 정도입니까?
우리 돈으로 하면 한 이백만 원 이상은 되지 않을까요?
아하.
그래서 어 그렇게 와서 돈을 다시 벌어서 나랑 착실히 살아가자. 그러니까 아마 임지현 씨는 분명히 떠날 때 사진도 다 챙기고 집안의 귀중품도 다 가지고 갔다는 걸 일단 돌아올 생각이 없이 준비를 하고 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 브로커 그 첩자가 유인하면서 여기 와서 돈을 다시 벌면서 살자. 그때 그 방식으로 그 수입의 액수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네. 자, 단돈 팔천 원. 글쎄요, 단돈 팔천 원. 우리 돈으로 하면은 정말 팔천 원, 단돈 팔천 원입니다. 그런데 중국 돈으로 팔천 원 계산하면은 한 이백만 원이 채 조금 안 되는 그런 돈인데, 더군다나 중국같이 사회주의 체제에서 이백만 원이라는 돈의 가치면 훨씬 더 많은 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성인 인터넷 방송, 중국에서 하던 예전 방송을 하면서 다시 돈을 벌고 살자라던 그 보위부 첩자 옛 애인의 꾀임에 넘어간 게 아니냐, 이런 지금 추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나머지 그러면 다른 이야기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만약 이 메시지를 받은 남자친구, 이 한국 남자친구죠. 한국, 한국 남자친구가 이 내용을 미리 정부에 알리거나 아니면 어떤 행동을 취했다면 납북을 좀 막을 수는 있었을까요?
제가 볼 땐 이미 임지현 씨가 떠날 때 준비가 다 돼 있는 상태고 저 문자가 날아올 때는 북, 어, 중국 공안, 공안이나 그 보위 지도원한테 다 장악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무슨 어떤 물리적인 외교적인 영향을 전혀 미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그 문자 받은 즉시 신고했다고 하더라도 이미 임지현 씨에게 어떤 우리가 구원의 손길을 보낼 수는 없었다.
네. 네.
그래서 저 문자는 분명히 그 보위 지도원이나 첩자나 그 사람이 준비된 시나리오대로 날린 것이다.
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의심이 가는 부분을 보겠습니다. 자, 임지현 님이 탈퇴를 했습니다 라고 하는데요. 이 메신저를 써본 분들은 아실 겁니다. 굳이 탈퇴를 하지 않고 그냥 놔둬도 되는데 이 회원을 탈퇴하거나 대화방을 나갔다라는 거는 뭔가 정리를 했다는 것으로 의심이 되는 부분, 이 부분도 좀 궁금한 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임지현 씨는 자진 입북의 형식은 취했지만 저희 탑텐 팀이 추가로 확인한 내용은 바로 이 내용입니다. 과거에 중국에서 애인 사이였던 탈북 브로커가 보위부에 체포된 뒤에 간첩 활동을 하고 있었고, 그 탈북자들을 잡기 위한 미끼로 활동하던 탈북자의 꾀임에 속아서 임지현 씨가 자진 입북의 형식을 보였지만 실제로는 납북이 된 것이다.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자, 안창일 소장님 이야기는 오늘 여기까지 듣도록 하고요. 저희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